반갑습니다. 좋은 집, 예쁜 집, 편안한 집, 집에 대한 모든 것 집이야기 박 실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요, 주방이 정말 고난이도의 숙제였었던 현장이에요. 보시다시피 일자형, 기역자형 주방 아니죠? 클라이언트는 냉장고도 들어가야 되고 아일랜드 식탁도 넣었으면 좋겠고 정말 원하는 것이 많았던 구조였거든요. 모든 게 다 해결됐습니다. 따라와 보세요. 우리 주부들은 손 하나라도 덜 가면 좋잖아요. 자, 요거는 쿠킹 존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나는 인덕션만 눌렀을 뿐인데 와, 후드까지 같이 돌아가죠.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된 구조로 사용을 편안하게 해보실 수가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바로 배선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여기서 세 분이서 동시에 식사가 가능하도록 약간 좀 널찍한 사이즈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상판 같은 경우는 LG 하이막스의 그레이 크리스탈 제품이에요. 옆에 다리까지도 상판을 그대로 쭉 대리석으로 내렸기 때문에 일체감이 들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 겁니다. 생활을 하시다 보면 중간중간에 전기를 쓸 일이 참 많으세요. 이런 것도 매립 콘센트. 게다가 이 주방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유는 타일이 엄청 커요. 600에 1200 사이즈의 아주 대형 타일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바닥, 벽체까지 모두 올려주었습니다. 일체감이 들면서 청소도 쉽고 관리도 쉽고 아주 고급스러운 주방으로 연출이 가능했습니다. 김치냉장고 어디 들어가요? 들어갈 데 없죠. 그래서 생각한 게 바로 짜잔, 이 간살도어. 이 간살도어를 짠 하고 열게 되면 이쪽은 분명히 발코니가 맞아요. 하지만 저희가 확장을 했습니다. 열고 지내셔도 충분히 실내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이제 추후에 들어올 거지만 냉장고를 이쪽에 두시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세탁기를 타워 워시로 올릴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마련을 해드렸어요. 이쪽은 거실이에요. 33평인데 굉장히 넓죠? 확장을 통해서 확장한 부위에는 시스템 에어컨을 넣어가지고 조금 더 공간을 시원하게 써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쭉 따라서 보시면 에어라트론의 실링 팬 굉장히 예쁘죠? 이 실링 팬을 넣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천장에는 우와, 조명이 되게 예쁘고 귀여워요. 그죠? 2인치 조명 다운라이트 매립을 시켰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호텔처럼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고요. 다 도장 처리, 벤자민 무어의 스커프 X를 활용을 해가지고 아주 깨끗하고 매끈하게 이렇게 도장 처리를 해 바닥재는 광폭마루를 사용했어요. 그런 광폭의 강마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게 연출이 가능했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벽체 색깔이 그레이톤이 섞였기 때문에 mid-century의 느낌까지도 낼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참 좋았고요. 그냥 볼 때는 그냥 장이지만 안쪽에 문을 열었더니 분배기가 있어요. 그래서 분배기를 가리기도 해야 하고 장으로도 써야 하고 이렇게 닫아주면 선반으로도 이용하고 수납도 되면서 이렇게 깔끔한 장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 옆에는 저희가 실제 그냥 제작한 선반을 놓아드렸는데 백화점의 쇼윈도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선반이죠. 액자라든지 그런 걸 진열을 하면 훨씬 더 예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곳은 현관이에요. 기존의 방화문에는 wrapping을 통해서 훨씬 더 깨끗한 올리브 느낌의 색깔을 입혀봤고요. 안쪽에 여기도 역시 분배기가 있어가지고 띄워서 시공을 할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 그냥 막힌 구조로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는데 대신에 가운데를 오픈시켰어요. 안쪽에도 역시 간접 조명을 활용을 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을 해봤고요. 키라든지 뭐 지갑, 마스크 충분히 수납을 할 수 있게, 그리고 이런 디퓨저 등을 활용을 하셔도 좋겠고요. 타일도 역시 600에 600각 타일을 사용을 해가지고 훨씬 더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는 느낌, 아주 깨끗하게 관리도 편하게 용이하게 해드렸습니다. 디딤석을 밟고 돌아오면서 이제 실내 공간과 외부를 구분을 지어주는 중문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톤의 비대칭 여닫이를 사용을 했는데 개방감이 느껴지도록 이렇게 살을 중간중간 아주 최소한으로만 넣어서 시공을 해봤습니다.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면 만나게 되는 곳이 바로 우리 가족들이 사용하는 공용 욕실입니다. 간접등이 없는 대신에 저희는 펜던트를 내려서 이렇게 아주 귀여운 느낌의 펜던트, 거울과 같은 느낌으로 해드렸고요. 게다가 매립수전이에요. 저희는 벽을 뚫어서 나오는 매립수전을 사용했기 때문에 호텔처럼 훨씬 더 고급스럽고요. 엔다이를 세워서 졸리컷을 통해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호텔식 욕실을 구현을 해봤고, 파티션 안쪽으로 들어오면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매립수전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설비부터 아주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이 많은 작업이었어요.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벽체 앞에 지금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게 뭐냐? 침대 헤드 가벽이에요. 이렇게 프레임, 매트리스만 구매하셔서 가운데다 놓으시면 되고요. 독서등이 있어요. 필요에 따라서 뭐 독서를 하신다든지 휴대폰을 보신다든지 잠깐 그렇게 하실 때 좋고요. 필요치 않으실 때 이렇게 쏙 넣어서 스위치만 눌러주시면 꺼져요. 콘센트, USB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는데 스위치는 모두 르그랑 제품이에요. 다 매입을 해드렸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간결하게 표현이 됐죠. 이쪽은 원래 발코니였던 부분을 확장을 해서 이렇게 살짝 넓혀드렸는데요. 펜던트를 빈티지한 느낌의 스테인드글라스 조명을 쓰고요. 이 자리에는 손님께서 안마의자를 두실 예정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안마를 즐기시면서 바깥을 볼 수 있는 그런 환경까지도 만들어드린 가치 있는 공간이 됩니다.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미니 드레스룸 또는 파우더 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그냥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짜잔! 안쪽에 숨어있는 욕실이 와, 정말 예뻐요. 긴 거울에 플랩장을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올리면 그대로 멈추는 플랩장인데 이게 좋은 이유는 분절선이 없어요. 저희가 이 아래로 간접등을 넣어드리는데 이번 현장에서는 그거 대신에 옆으로 펜던트를 내려서 아래로 조명이 빛이 뚝 떨어지는 그런 현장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액세서리 모두 무광 실버 제품으로 좀 더 고급스럽게 해놨고요. 이제 휴지걸이도 매입 휴지걸이 통 누르면 휴대폰을 올려두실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벽걸이 세면대예요. 그래서 폭이 아주 좁죠. 그래서 청소도 아주 용이하고요. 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청소도 수월하시고요. 거실 욕실과 동일하게 매립 수전을 똑같은 사양으로 적용을 해드렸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매립 선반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무수히 많은 배관들이 지나가는데 배관들이 지나가지 않는 곳을 이렇게 파가지고 선반을 제작을 해드렸고요. 여기도 역시 매립 수전, 샤워할 수 있는 핸들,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수전 다 매립을 시켜서 훨씬 더 고급스럽죠. 타일의 톤도 한번 봐주세요. 그레이 톤의 600에 600 사이즈인데 스톤의 질감이 그대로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만져봤을 때도 텍스처가 조금 느껴지고요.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 이런 무늬들이 저는 정말 자연의 질감이 그대로 느껴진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방은 따님이 쓰실 방이에요. 방들은 전체 다 실크 도배를 해놨고요. 천정에 마이너스 몰딩 이렇게 간단하게 간략하게 들어가고요. 여기도 역시 확장을 했기 때문에 기존보다 훨씬 더 넓어진 방이 됐습니다. 이쪽 밑에는 예쁜 테이블을 놓으실 생각인데 이렇게 귀여운 조명까지 달아드렸어요.